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자들이 종종 착각하는 여자들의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첫 번째로 여자들이 매일 메이크업을 하는 것이 아니란 걸 알고 계시나요? 눈썹 하나 그리는 데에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 법. 그래서 가끔 무보정 사진을 볼 때 너무 깜짝 놀랄 수 있어요. 두 번째로 여자들이 매번 여유롭게 늦잠을 자느라 내 연락에 대한 답이 늦은 게 아니랍니다. 여자들은 수시로 하는 일이 바로 핸드폰을 확인하는 거예요. 나를 마음에 들어 한다면 샴푸를 하는 중에도 답장을 보낸답니다. 그냥 세 번째로 여자들이 뒷담화를 하지 않는다는 건 전설 속에 존재하는 이야기일지도 몰라요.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하는 뒷담화만큼 제 즐거운 얘기가 없겠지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자들이 항상 로맨틱한 선물을 좋아한다라는 건 착각일 수도 있어요. 예쁜 보석이나 향수도 좋지만 가끔은 집안일 도와주는 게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답니다. 생각만큼 복잡한 건 아니란 말씀? 좋아요 한번 눌러주는 것도 생각만큼 복잡한 건 아니란 말씀?